안녕하세요. 난사랑요리입니다. 예쁜 카랑코가 이렇게 많이 피고 이제 지고 있는데 요것을 꽃대를 잘라주지 말고 그냥 놔두면은 요 꽃 핀 곳에서 또 이렇게 새로운 꽃을 또 나옵니다. 그래가지고 요 송이에서 세 번까지 꽃을 볼 수 있어요. 보니까. 그러니까 요거 꽃이 이렇게 다 전다고 잘라주지 마시고 놔두면은 지금 벌써 이렇게 나옵니다. 여기서 마른 것이 지면서 고기에서 이렇게 꽃이 이렇게 또 나와요. 그러니까 이렇게 놔두시면은 요 뿌리가 잎이 건강하면 이렇게 카랑코도 그 줄기에서 세 번씩 꽃을 볼 수 있어요. 이거 아주 예쁜 카랑코랍니다. 이것은 내가 키워보니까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서 이렇게 지금 꽃이 많이 또 맺혔죠. 이렇게 아주 풍성하고 예쁜 카랑코입니다. 그래서 카랑코 꽃을 예쁘게 잘 보고 있습니다. 긴기아난도 아주 분갈이 해줬는데도 끝까지 이렇게 다 피워주네요. 너무 예쁘게 잘 피고 있습니다.